양평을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평인 공인중개사 양평인 부동산 티비입니다. 네, 한창 장마가 아직도 예, 기승을 부리고 있고요. 여러 가지 피해가 좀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도 또 국민 여러분께 아, 또 매물을, 토지를 또 하나를 제가 안내를 해드릴 현장에 좀 나와 있습니다. 아, 먼저 수해 입으신 우리 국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 제가 있는 곳은요, 청운면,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 도원리에 나와 있습니다. 양평의 동쪽 끝, 예, 바로 그 풍류산이 있는 풍류산 자락의 마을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에 바로 앞에 흐르고 있는 네, 하천, 하천에서 먼저 영상을 시작을 해드립니다. 아, 그럼 제가 지금부터요, 어, 매물 쪽으로 예, 이제 올라가면서 여러분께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에 아, 이렇게 앞쪽에 흐르는 하천의 모습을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시고요. 예, 비가 많이 온 관계로 하천의 수량이 좀 꽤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요, 예, 이렇게 마을 정자가 위치하고 있고요. 저 뒤쪽 편에 보이시는 자락들이 다 풍류산 자락입니다. 네, 오늘 토, 소개해드리는 토지의 컨셉은요, 자연환경 짱, 토지의 입지 짱, 가격도 짱, 네, 짱짱짱, 예, 정말 멋진, 아, 아주 좋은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마을 이 차선 도로, 네, 공도입니다. 마을 이 차선 도로에 이렇게 딱 접하고 있는 바로 토지인데요. 청운면 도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연환경도 정말 최상이고요. 아, 그 입지도 참 좋습니다. 이렇게 이 차선 도로에 바로 딱 접하고 있는데요. 전면에 보시게 되면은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비닐하우스 오른쪽 편으로 예, 살구 색깔 예, 아담한 건축물이 하나 보이시죠? 예, 마을 회관입니다. 바로 도원리 마을 회관 바로 옆에 있는 이 평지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아, 이곳은요, 아, 청운면 시내 버스 터미널까지도요, 여기서 버스를 타시면 바로 여기가 종점이에요. 버스를 타시면은요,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네, 이 정도면은 청운면 시내를 가실 수가 있어요. 아, 청운면 시내에 있는 터미널은요, 동서울 터미널에서 오시게 되면, 아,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 예, 시내 터미널 오실 수가 있고요. 거기서 역시 마찬가지로 버스를 타시게 되면 이곳까지도 오실 수가 있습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주변 풍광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산과 계곡, 네, 정말 참 좋은 곳이고요. 아, 주변에는요, 풍류산 자락을 위시해서 갈기산, 여러 가지 명산들이 참 많이 있어서 주변은 캠핑 하시기도 좋고요. 힐링 하시기도 정말 최적지인 그런 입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평지에 위치해서 정말 진출이 최상이고요. 지금 바라보시게 되는 바로 전면 토지인데요. 좌측편에는요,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네, 오른쪽 편에는 마을 회관이 있는데요. 아, 제가 지금 우산을 받쳐들고 있어서 여러분께 아, 손으로 정확히 안내해 드리면 좋은데요. 한번 제가 잠깐만 한번 안내를 해 드릴게요. 아, 지금 제가 손으로 받쳐드리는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왼쪽, 네, 그리고 조금 전에 보셨던 그 비닐하우스, 비닐하우스에서 오른쪽, 네, 이 토지인데요. 아, 이 토지는 면적이 크진 않습니다. 전체가 이백사십육 평방미터. 네, 그러시면은 정확히 칠십사 점 사 평입니다. 관리지역이에요. 생산관리지역이라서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를 적용을 받으시는, 아, 지목 전의 토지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 차선 도로변에 바로 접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수관입니다. 여기는 하수처리 구역이에요. 하수처리 구역이라서 정화조를 별도로 하실 필요가 없으시고, 네, 건축 허가를 받으셔서 건축을 하시면 좋은데요. 아, 그리고 이 토지가 또 장점이 있습니다. 건축 허가를 받아 놓은 토지예요. 제가 이 토지의 뒤쪽 편으로 가시는데요. 예, 지금 보시게 되면 붉은색 요 철근이 보이시죠? 예, 철근의 오른쪽 편 토지입니다. 오른쪽 편 토지고요. 예, 지금 망초 꽃대가 많이 자라서 풀이 좀 우거졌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풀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예, 콩밭이 있어요. 콩밭 전까지 비닐하우스 끝이 보이시죠? 예, 거기에서 바로 왼쪽 이쪽 부분이 네, 뒤쪽에도 접하고 있는 도로고요. 앞쪽에도 접하고 있는 도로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칠십사 점, 예, 칠십사 점 사 평의 이제 토지가 되겠고요. 앞에 그 이 차선 도로변 쪽에 한 여덟에서 한 열두 평, 네, 요 정도는 또, 아, 도로 점용을 또 받으셨기 때문에요. 전체적으로는 한 팔십 평대 중반 정도의 그런 면적이 나오는데, 서울 웬만한 그 도심권에서, 구도심권에서 주택 한 두 동 정도, 두 세대 정도 합쳐야지, 예, 한 칠십 평대 정도의, 예, 이런 땅의 면적이 나오겠습니다. 앞쪽 그 이 국유지 도로가 바로 이쪽 부분이에요. 예, 점용을 받으셔서요. 추가로 해서 한 팔십 평대 중반 정도의 면적을 확보하실 수가 있고요. 아, 무엇보다도 건축 허가를 받아 놓으셨습니다. 네, 전용비도 다 납부를 하셨고요. 그래서, 어, 칠십사 점 사 평, 이십 퍼센트의 건폐율이니까는요. 한 십사, 오 평 정도 일 층 면적, 네, 이렇게 해서 아담하게 건축을 하셔서 이쪽에 이게 남서쪽으로요. 아담하게 건축을 하셔서 풍류산을 등진 상태로 건축을 하셔서 여러분, 아, 잘 쓰셔도 좋고요. 아, 그, 그게 싫으시다면 <laughs> 차후에 농막이나, 아, 이렇게 신청하셔서 농막 놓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캠핑장으로 쓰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해하시는 가격인데요. 제가 자연환경 짱, 아, 그리고 토지의 입지도 짱이고요. 가격도 짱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가격은 육천만 원입니다. 예, 육천만 원에서 건축 허가권까지 포함해서 모두 다 일괄로 해서요. 예, 육천만 원에 여러분께 매매를 어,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건축허가 들어있는 관리지역의 아담한 토지, 네, 자연환경이 참 좋은 곳입니다. 이곳에 오셔서요, 아, 예쁘게 건축도 하시고요. 말씀드린 대로 아, 그게 당장 여의치가 않으시다면은 예, 작고 아담한 농막을 하나 놓으시고 이곳에서 이렇게 편하게 양평 생활도 즐겨보시는 게 어떠실까 싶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말씀드린 대로 자연환경이 아주 좋고요. 주변 풍광이 참 시원하면서도 평지에 위치해서 접근성이 참 좋은 땅입니다. 아, 그렇게 주택수가 많지 않은 예, 이웃분들과 함께 어우러서 이렇게 함께 양평 생활도 여러분께 한번 추천해서 권해드려 봅니다. 어, 비 피해 더 이상 나지 않게 예, 잘 좀 이렇게 장마가 끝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영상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양평은 전원의 꿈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이곳은 양평입니다.